안녕하세요. 국민반찬 제육볶음 한번 해봐요. 양념을 준비할게요. 배 반 개를 믹서기에 갈아줄 거예요. 믹서기에 잘 갈리도록 작게 잘라주세요. 거기에다가 맛술을 3스푼 넣어주세요. 맛술이 들어가면 양념에 그 고기의 잡내도 잡아주지만 배가 잘 갈릴 수 있게끔 도와줘요. 다 갈렸으면은 설탕 1스푼 넣어주세요. 그리고 마늘 1큰술 넣어주시고 고추장 3큰술 넣어주세요. 가득 담아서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4스푼 넣어주세요. 잘 섞이도록 고루고루 섞어주세요. 그러고 나서 이제 간을 맞추기 위해서 간장 4스푼 넣어주세요. 4스푼에서 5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잘 섞이게 고루고루 저어주세요. 양념이 꾸덕꾸덕해질 때까지 저어주셔야 돼요. 돼지고기 뒷다리 600g 준비해주세요. 핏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키친타올로 꾹꾹 눌러주세요. 고기가 뽀송뽀송해질 때까지 핏물을 꾹꾹 눌러서 제거해주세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줘야 하는데 이렇게 쭉쭉 잘 펴줘주시고 손가락 한 두 마디 정도 4에서 5cm 정도로 잘라주세요. 그래야 구울 때 딱 먹기 좋은 크기로 구워질 거예요. 너무 크게 한쪽으로 치우치지도 않고. 양념에 재워줄 건데 너무 한꺼번에 양념에 버무리지 말고 조금 조금 나눠서 한 두세 등분 나눠가지고 버무려주세요. 그래야지 양념이 고루고루 잘 섞여요. 모든 양념을 버무릴 때는 꼭 고기가 아니어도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버무려 주셔야지 양념이 골고루 잘 섞여요. 조물조물 손맛이 섞이게끔 잘 버무려 주세요. 위아래로 조물조물. 양념을 조금 더 한 서너 스푼 정도 덜어서 위에 얹어주세요. 양념이 밑으로 쏠리기 때문에 위에 좀 더 올려줘야지 양념이 제대로 배어요. 양념이 짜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넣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남은 양념은 식초를 서너 방울 떨어뜨려서 이렇게 병에 담아가지고 보관하면은 한 달 정도 먹을 수 있어요. 식초가 산화를 방지시키는 역할을 해주고 그리고 꼭 양념에 날짜를 적어주세요. 얼마나 기간이 됐는지 모르고 사용하면 안 되니까. 제육볶음도 당장 먹을 게 아니고 며칠 더 있다 먹을 거면 식초를 한 두세 방울 떨어뜨려서 보관해주세요. 그리고 한 30분 이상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드시면 양념이 제대로 배어서 맛있어요. 고기랑 같이 볶으면 맛있는 야채를 준비할게요. 양파는 반 개 정도 이렇게 잘라주세요. 대파는 한 개 정도 잘라주시고요. 큼직큼직한 크기로. 새송이는 한 개, 좋아하면 좀 더 넣어도 돼요. 꼭 새송이 버섯이 아니어도 팽이버섯이나 표고버섯도 괜찮아요. 양념이 된 고기를 볶을 때는 물을 넣고 볶아주세요. 기름이나 그냥 볶을 때는 양념고기가 잘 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물을 넣고 볶으면은 쉽게 타지도 않고 맛있게 볶아줘요. 그렇다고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고기를 볶을 때는 자주자주 뒤집어 주세요. 한쪽 면만 너무 오래 익히면은 아무리 물로 볶았다 해도 탈 수 있으니까 볶아주시고, 너무 센 불로 볶지 말고 살짝 중불보단 조금 센 불 아니면 중불 이렇게 볶아주시고, 센 불로 볶을 때는 더 자주자주 뒤집어 주셔야 돼요. 고기가 겉면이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은 이제 야채를 넣어서 같이 볶아주세요. 야채 자체에서 물이 나오기 때문에 양념이 싱거워질 수 있어요. 맛을 보고 싱거우면 양념을 더 추가해주세요. 야채를 넣었을 때는 양념을 두세 스푼 더 추가해서 볶아주세요. 양념 자체가 짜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이 넣어도 괜찮아요. 양념으로 간을 조절해서 볶아주시면 돼요. 한번 중간에 맛도 한번 보고 양념을 더 추가할지 말지 결정하시면 돼요. 더 매콤하게 드실 거면은 청양고추를 넣어주시고요. 색감도 예쁘고 맛도 좋게 홍고추도 넣고 청양고추도 넣고 두세 개씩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더욱더 맛있어져라 깨도 톡톡 뿌려서 드시면 돼요. 가정에서도 쉽게 해먹을 수 있는 제육볶음 맛있게 드세요.